이곳은 클럽팀 3쿠션 최강전이 열리는 노블레스 당구클럽입니다. 넘어갔다. 다행히 같이 실수를 해주네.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저렇게 위험하게 치고 고민 안 쓰는
그래도 다행이지.
플러스 2죠.
쓰리가 칠 것인가. 라이브 틀어놨어.
한 명도 안 보고 있는데.
화면이 안 보여.
아니, 한 명도 안 보고 있다고 빵명이잖아.
아, 빵명이지 아직. 아직은 빵명이지. 야, 진짜 택도 없어. 짧은 거 봐. 한 명 들어왔어. <laughs> 이게 누가 들어온 건지 모르겠네. 들어온지 누가 들어오신 건지 몰라. 7명 들어왔다.
볼 수 있지 않나?
누가 들어오셨는지 어떻게 알아?
누구 있을 텐데.
들어온 걸 어떻게 볼 수가 없나?
오, 22명이나 들어오셨는데? 22명 들어왔어요. 아, 내려간다.
아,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상대방 1점 남았는데. 야, 마무리. 라스트 선수 입장. 글씨치면 보이는구나. 들어와 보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이스.
자, 과연. 오케이. 따라가자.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좋아. 아, 쫑났어. 어? 어? 야, 행운이 따르네. 아, 프로즌까지 됐네요. 찬스네, 찬스. 자, 2점, 2점만 더. Nice. Good shot. 1점만 더.
접시. 디펜스가 될 것인지. 지금 이뤄지는 경기는 4강전입니다. 야, 아, 화마했네. 자, RK 화이팅. RK. 마지막 주자 좀 넘겨주자. 오케이. 나이스. 자, 마지막 주자 이제. 이닝 제한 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거의. 지금 치시는 분은 평택시 우승하신 한명훈입니다. 소속은 BBC 당구클럽이고요. 어휴, 살았다 살았어.
아, 제발. <laughs> 태호 형이 좀 해줘야 되는데. 몇 이닝 안 남았는데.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클럽팀 3쿠션 최강전 대회 중입니다. 수원에서 열리고 있고요. 지금 경기는 4강전입니다. 4강전. 지금 몇 이닝이 안 남았는데 3이닝 남은 것 같은데 점수는 3점 차로 지고 있습니다. 한쪽 구장은 한쪽에선 대회가 끝났네요. 저쪽은. 누가 이겼어 저쪽? 못 봤어? 메가 당구클럽이 이겼네. 숨죽이고 치고 있는 대회 현장입니다. 아, 또 놓쳤네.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아깝다 아까워 진짜. 넘겼나? 넘겼다. 아,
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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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공 하나 왔다. 우라 하나 왔다.
찬스, 찬스.
몇 이닝 남았다고?
지금 이제
3이닝?
이거 끝 40, 지금 42.
42이닝? 3이닝 남았네. 동점만 가면 되는데 그래도
동점 가면 안 돼.
후고 있으니까 오케이. 1점 1점. 오케이 1점. 자, 1점.
오케이, 2점. Nice. Good shot. Good shot. 우리 IK에서 좀 방송 좀 봐야 되는데. <laughs> 뭐야, 저 뭐지냐?
레지 레지.
와, 이걸? 이걸? 야, 쇼팅 들어가겠다. 우와. Nice. Good shot.
쓰러졌어.
Nice. 들어갔어? 동점이야, 동점.
비켜치기.
비교적인 대전 쳤는데 들어갔어. 야, 막판에 하나 해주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태호 형, 야, 각성하나 보다. 각성하는 건가?
지금 다 쳐라. 씨.
야, 다 쳐라.
지금 다 쳐라.
각성하자. 제발. 그렇게 세 번을 다 못 쳤는데. 많이 바라지도 않는다. 이것만 올라가자.
두껍게.
얇게 좀 까고 두껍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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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12단 역전했어.
아깝다, 아깝다.
일단 역전했어.
어?
24대 24.
역전했어. 이제 2이닝 남았어.
공 섰어, 공 섰어.
2이닝 남았어요. 2이닝 남았습니다.
역전시켰다.
역전했어요. 야, 이거 또 와. 야. 시한형이다. 24대 23으로 1점 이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2이닝은 2이닝 남았습니다. 후구가 있고요. 오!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다시 준다.
시안이 형, 당구장이면은 사람들에게 좀 보라고 좀 해주세요. 이따 결승도 라이브 방송 해준다고. 오, 나이스다. <laughs> 아이, 갑자기 각성했어. 갑자기 잘 쳐. 오, 좋아. 이야, 미쳤다, 이 형. 우와. 남은 점수 3점. 이야, 미쳤다. <laughs> 미쳤어. 아, 좀 아쉽다. 좀 아쉽지만 공이 어렵게 쓰겠네요. 아, 지금 치시는 분은 BBC 당구클럽 평택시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신 분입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 이닝이다. 마지막. 수비냐, 마지막이냐, 수비냐, 득점이냐, 수비냐, 득점이냐.
수비해야지.
하, 이거 약하게 좀 쳐주소.
수비해야지.
자, 마지막 이닝, 마지막 이닝 하고. 좋아, 좋아. 득점했어. 나이스. 미쳤다, 씨. 태호 형 마지막에 해줬다, 씨.
뭐 잘하면 끝내겠는데?
끝낼 수 있겠다. 와, 이렇게 반전을 하나? 오, 야, 미쳤다. <laughs> 야, 이 형 왜 이래? 나머지 1점. 야, 씨. RK 여러분 보시는 분 계신가요? 마지막 1점입니다.
아, 오케이. 공이 어떻게 되냐? 아, 공 어렵다. 공은 어렵다. 자, 마지막이잖아.
집에 정신밖에.
1이닝 남았어?
맨날 내가 저기 치고 있어요.
야, 끝났어. 이겼습니다. 수고했어. 야, 나이스. 자, 수고했습니다. 지금 RK 빌리어드가 준결승, 결승전 진출했습니다. 야, 그렇게 못 치고 있다가 마지막 게임을 이렇게 또 반전으로 이렇게 잘 쳐주네요. 야, 진짜 저 형 미쳤다 진짜. 저 형 갑자기 저렇게 잘 치냐 도대체. 지금 이제 현장은
간단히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수원시 체육회장 박광수입니다. 인사드릴게요.
수원시 체육회장분의 인사가 있으시고요.
뭐 당구하면은 누구나 수원시 다 이렇게 해보지만 또 그 렌즈 안 했습니다만은, 당구장 분위기가 옛날하고 80도 당구장 분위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제 인사 소개가 끝나고 나면 곧 있으면 한 10분 쉬고 결승전이 진행됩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시스테리가 제가 안양에 있을 때 참 못하고 어렸을 때 그런 그 당구장 그 분위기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는 분위기하고는 달라고 하더 이렇게 달라질 수가 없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승전을 라이브로 계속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RK 여러분, 보시는 분 계시면 구장 사람들에게 홍보 좀 해주세요.
그냥 모르는 사람들은 옛날 분위기 생각을 많이 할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요. 지금도 이제 저도 말 한마디보다 그냥 치는 모습만 봤는데 정말 신나게 여러분들이 예, 분위기. 여기 오늘 지금 생활
성탁아, 뭐해?
전문 프로들 장은 아니죠?
태호 형, 마지막에 터졌어. 드디어 마지막에 터졌어. 내가 터진다고 했잖아. 내가 마지막에 터진다 했어. 회식이다. 야, 고기 회식이다. <laughs> 50만 원 확보다.
저희가
형, 이제 연용 없이 마음 놓고 펼쳐. 결승 우승까지 안 바란다. 어? 50만 원이면 됐다.
할 줄 알았어.
야, 한 방 터져주네 진짜. 드디어 그냥. 그렇게 못 치다 갑자기 이렇게 잘 쳐?
조합이 안 좋아.
어? 어이, 미쳤어 이 형. 그걸 다 빼.
못 치면 짜증난다 지금.
시안 형이 보고 있어. <laughs> 지금은 이제 공동 3등
기념 촬영 한번 하고 가시죠.
기념 촬영이 하나 있습니다. 대박이다. 그게 어떻게 이걸 역전하네.
자연스럽게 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 붙여주세요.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화이팅 한 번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 좀 하고 이따 다시 방송 틀겠습니다. 3시 50분? 3시 50분에 결승 진행합니다. 3시 50분에 결승 진행 라이브 해드릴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시한형 이따 3시 50분입니다. 저도 핸드폰 충전 좀 하고 올게요. 이따가 많은 분들 좀 관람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